실습 예제 오 다시 일을 보겠습니다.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런 개념들이 전부 다 이제 코드화 되는 부분인데요. 자, 여러분들 긴장하시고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주인공 캐릭터를 J와 L키의 입력에 따라 좌우로 이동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, 이렇게 돼 있죠. 자, 우리가 앞에서 이미 키보드에 대한 사항들을 좀 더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키보드를 인식하는 법, 뭡니까? 케이비에이치아이티, 그 다음에 getch. 자, 한번 판서를 해볼게요. 그래서, 어, 케이비에이치아이티라든가 아니면 getch, 이와 같은 함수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죠. 자, 이와 같은 함수를 우리가 사용할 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? 반복문이란 것을 이용했었고, 계속적으로 그 값을 읽어내죠. 읽어내고 그 다음에 그 읽어낸 값이 J냐 L키, L키냐 확인하죠. 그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구조는 뭐였습니까? 스위치라는 그와 같은 구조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기억하시죠? 자, 요것을 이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전부 다, 어, 프로그램을, 어, 간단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이 캐릭터를, 주인공 캐릭터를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, 그 다음 키보드 입력에 따라서 실제로 좌우 이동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, 그 다음에 중심좌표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이제 포함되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때 주인공 캐릭터의 중심좌표를 적용하여, 어, 나오네요. 그쵸? 중심좌표. 출력하고 상단에는 아래 표 오 다시 이와 같이, 오 다시 이와 같이 출력하도록 하자. 해서 계속 디버깅을 하면서, 어, 실제 그 주인공 캐릭터가 지금 현재 어떤 위치에 와, 위치되어 있는지 그 위치를 지정하도록 하자. 그때 이 이동한 그 좌표는 뭡니까? 중심좌표를 통해서 우리가 출력한 그 이동좌표를 얘기합니다. 이것은요, 출력 기준좌표가 아니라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하도록 하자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밑에 좀 큰 글씨 되어 있는데요. 그 큰 글씨를 보게 되면 이런 부분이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. 어, 클리핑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추가되어 있는데요. 자, 클리핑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경계 영역. 그래서 경계 영역에 만약 캐릭터가 도달했을 때 중심좌표, 우리가 머리란 중심좌표는 더 이상 경계 영역을 벗어나지는 않지만 팔 정도는, 어, 벗어날 수 있도록 하자. 그래서 만약에, 어, 그 팔이 만약에, 어, 경계 영역을 벗어나게 되면은 그 출력하고자 하는 기준좌표가 양수겠습니까? 음수겠습니까? 당연히 음수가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음수가 되는 좌표는 지금 사실상 없잖아요. 왜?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의, 어, 좌표들은, 아, 좌표에 해당되는, 어, 그 캐릭터의 일부분은 제외시키도록 하자. 그래서 잘려나가도록 하자. 해서 그 부분이 그, 어, 그와 같은 개념이 바로 뭐냐면 클리핑이라는 개념입니다.
그래서 어, 우리가 지금 어, 출력하고자 하는 캐릭터는 이런 캐릭터, 그죠? 짤막한 캐릭터와 그 다음에 팔이 긴 캐릭터가 있는데 이 모든 캐릭터가 이와 같이 경계 영역에 어, 하더라도 똑같이 이렇게 출력이 될 수 있도록 하고, 여기 나오는 팔 요거 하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요 부분, 그죠? 요 부분 어떻게 합니까? 전부 다 어, 출력에서 제외시키도록 하자라는 부분이 바로 어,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고, 그 부분을 전문용어로 클리핑 합니다. 오늘날의 모든 게임에는 이와 같은 클리핑이 전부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. 하기 때문에 아, 그 기본적인 원리를 지금 여기에서 한번 적용해 보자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문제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. 일단 우리가 이 캐릭터를 출력하기 위해서 어, 하나, 어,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어, 몇몇 가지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큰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었죠. 그렇죠? 먼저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출력할까, 그렇죠? 이 부분을 생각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그 부분을 어, 저와 같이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아, 요거 먼저 볼까요? 자, 클리핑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. 자, 이 캐릭터죠, 그렇죠? 한 칸 갔죠, 그렇죠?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칸 가죠. 하면 이렇게 되죠. 더 이상 못 가죠, 그렇죠? 이렇게 한번 구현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위에 보세요. 주인공 좌표 영 콤마 영이죠. 영 콤마 영에 이 머리가 나옵니다. 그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음의 수겠죠, 좌표가. 아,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얘기입니다. 어, 우리, 어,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캐릭터에 우리의 중심 좌표라는 개념을 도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캐릭터들은 실제 특수 문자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배열 안에 그 값이 저장될 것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팔이 하나씩 더 늘어났죠. 그렇죠? 기본이 하나씩 더 늘려놨습니다. 늘려놨을 때 한번 생각해 보면은, 자, 요게 이 바이트 사, 어, 사용한다고 했습니까? 이와 같은 특수 문자로 하더라도 이것은 뭡니까? 문자 열로 저장해야 되죠. 그렇죠? 문자 열, 문자가 나열되고, 그 다음에 그 문자의 맨 끝에는 뭐가 있다? 널 문자가 있죠. 그래서 뒤에 여기도 어, 하나 더 한다면 널 문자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건 생략해 놓고, 그래서 이와 같이 주인공을 우리가 저장하게 되면은 배열이라는 공간 안에 이와 같이 데이터를 저장할 겁니다. 이 특수 문자, 요 특수 문자 하나지만 이것이 이 바이트 공간 안에 저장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바이트 공간, 이 바이트 공간에서 딱딱 잘라놨죠. 그렇죠? 이렇게 잘라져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뭐냐, 바로 뭐냐면 요 부분이죠. 요것이 바로 어, 중심 좌표가 됩니다. 중심 좌표가 되고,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쭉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경계선을 넘어갔다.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 화면에서는 일 컬럼씩만 움직이면 됩니다. 그렇죠? 화면은 아무 곳에서나 일 컬럼씩 움직이면 되지만, 만약 경계 영역을 넘어서는 순간에는 어떻게 됩니까? 하나를 빼보니까 어? 마이너스인 거예요. 그렇죠? 마이너스면 어떻게 됩니까? 지금 특수 문자이기 때문에 이 column을 두 column 옮겨줘야 되죠. 그렇죠? 하기 때문에 어, 마이너스 나오면 한 column 더, 하나 더 빼서 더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만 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더 빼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여기까지 잘려나가게 되죠. 그렇죠? 잘려나가서 딱 보니까 어, 그러면은 어, 잘려나가야 되는데 어, 요때 좌표가 어떻게 됐습니까? 요게 어, 지금 영, 영의 어, x좌표 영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겠죠. 그렇죠? 마이너스 이 좌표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아, 그래서 나간 최상단의 좌표 요 마이너스 이를 이용해서 뭔가를 할 수 없을까? 라고 한번 생각해 봤는데, 그 요거를 가만히 보니까 어떻습니까? 여기 하나 더 나가면 어떻습니까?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삼까지 나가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어, 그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까지 나가겠죠. 그렇죠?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또 어, 사, 마이너스 영에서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어, 영까지 제외한, 그렇죠? 나머지 요 부분을 이 출력하면 될 겁니다. 일단은 지금 뭐냐면은 어, 요까지 여기를 경계해서 나갔다고 했을 때, 자, 여기 나오는 이 그 좌표, 이 좌표를 무엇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세요? 어, 우리가 이 배열의 인덱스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시작하고자 하는 인덱스. 근데 이게 지금 뭡니까? 마이너스 이죠. 마이너스 이를 양의 수로 만든 방법 뭐가 있습니까? 간단하죠. 뭡니까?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하게 되면 이가 되죠. 이만큼 나왔을 때 어, 출력하고자 하는 첫 번째 그 배열의 인덱스는 여기, 여기서부터 시작하자. 만약에 요게 하, 어, 하나 더 나갔어요. 요, 요까지 나갔다가 이만큼 출력됐어요. 이만큼. 여기에 경계 영역, 경계 영역으로 왔다 하게 되면은 사부터 시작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근데 나간 거 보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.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하면 어떻게 돼요? 사가 되죠. 사이기 때문에 그 사의 값을 어, 요와 똑같잖아요. 그렇죠? 하기 때문에 그 값을, 나간 좌표 값을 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은 어, 일을 곱한 그 값을 뭐다? 출력하고자 하는 이 캐릭터의 어, 제일 처음 배열의 인덱스로 우리가 사용하면은 어, 우리가 크게 뭐 신경 쓰지 않아도 그 좌표 값에 따라서 지가 척척척척 변환이 그 출력하고자 하는 그 배열의 인덱스를 찾아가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렇죠? 되잖아요. 그렇죠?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또 뭡니까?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. 지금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경계 영역에서 클리핑을 하도록 할 것인가 말 것인가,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세요. 쫙 잘라졌을 때, 자, 클리핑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? 요게 지금 중심 좌표죠. 중심 좌표고, 그 다음에 어, 이게 경계 영역에 닿았다 안 나왔다 라는 것에 그 좌표는 어떻게 구하겠습니까? 당연히 뭐겠습니까? 기, 실제 우리가 출력하고자 하는 좌표, 예를 들어서 엔엑스 하면 엔엑스는 이것만 있을 거잖아요. 그죠? 이거 있고, 그 다음에 이 길이, 그렇죠? 이 길이를 우리가 알면은 이 뭡니까? 경계 영역에서 넘어갔다 안 넘어갔다 이런 것도 알 수 있죠. 또는 어떻습니까? 이 출력하고자 하는 이 중심 좌표 또는 이, 아, 이동 좌표, 이동 좌표에서부터 지금 어떻게 됩니까? 하나, 그렇죠? 둘, 셋, 넷, 다섯, 오. 오라는 값은 어떻게 됩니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만약에 중심좌표 플러스 일 하게 되면은 오가 되죠. 중심좌표가 지금 사로 돼 있잖아요. 그렇죠? 영 콤마 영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좌표로 봤을 때는 사가 됩니다. 그렇죠? 사 플러스 일 한 위치. 그러면 오만큼 되죠. 그래서 이 좌표에다가 오만큼 더한 값, 지금 뭡니까? 일, 이, 삼, 사, 오 한 이 좌표가 어떻게 된다? 지금 화면상에 우리가 지금 출력하는 이 화면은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이거는 칠십구 칼럼까지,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어, 이십사, 그래서 총 이십오 칼럼, 그 다음에 총 팔십 칼럼을 가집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칠십구를 넘으면은 어떻게 합니까? 아, 이 경계 영역에 닿았다. 그렇죠? 경계를 넘었다. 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? 두 컬, 아, 저기 두 그 좌표를 두 개씩 빼주죠. 왜? 특수문자가 두 column을 차지하기 때문에 차지하고 차지하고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두 column 이렇게 잘라봐서 만약에 이렇게 경계에서 이만큼 나갔어요. 이미 나갔다는 얘기는 뭡니까? 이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을 뺀, 그렇죠? 요만큼을 뺀 길이만큼 출력하면 되잖아요. 그렇죠? 전체 길이, 즉 이 문자열 길이인데 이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 나간 요 좌표, 그만큼을 계산해서 어, 요만큼을 계산해서, 아, 요만큼을 뺀 요 길이만큼을 이제 출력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은 경계 영역에 대한 부분도 어, 좌측에 대한 경계 영역, 그 다음에 우측에 대한 경계 영역도 우리가 할 수 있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좌측의 경계 영역 같은 경우에, 좌측 경계 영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실제 출력하고자 하는 기준 좌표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우리가 실제 출력하고자 하는 그 위치, 그 배열의 인덱스를 잡아줬다고 한다면은 우측에, 우측에는 어떻게 됐습니까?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까지, 여기서 출발해서 어디까지이기 때문에 나간 요 길이, 그렇죠? 요 나간 길이, 전체 길이에서 요 나간 길이만큼 뺀 그 길이만큼을 어떻게 한다? 출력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개념들을 이용해서 실제 이제 코딩에다가 집어넣는 것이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요런 큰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이제 이것을 어, 코드로 이제 옮기면서 좀 어, 옮기면서 이제 차근차근 살펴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봤고요. 그러면 실제 소스 코드를 보면서 이와 같은 개념이 어떻게 적용됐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거는 또 다음 강좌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